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이재정입니다. 오전 현안 브리핑 두 가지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먼저 양승태 전 대법원장 구속영장 심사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오늘 양승태 전 대법원장에 대한 법원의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이루어집니다. 양승태 전 대법원장은 사법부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송두리째 무너뜨린 사법농단 사태의 최종 책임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 전 대법원장은 자신이 마치 피해자인 양 언론 앞에 공개적으로 입장을 밝히고 검찰 조사 과정에 있어서도 혐의를 전면 부인하는 데에만 몰두했습니다. 이를 지켜보는 국민의 눈에 사법신뢰 붕괴는 오늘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검찰 수사 과정에서 밝혀진 양승태 전 대법원장에 대한 범죄 혐의는 40여 가지에 이릅니다. 그 심각성까지 감안하면 보통 사람이라면 이미 구속하고도 남았습니다. 그동안 법원은 사법농단 수사와 관련한 검찰의 영장 청구를 반복적으로 기각해 제 식구 감싸기라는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일부 기각 사유는 조롱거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사법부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일은 양승태 전 대법원장 몫으로는 이미 차고 넘칩니다. 법원이 해야 할 일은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는 일입니다. 양승태 전 대법원장에 대한 영장 실질심사는 법원의 공정성을 확인하는 바로미터가 될 것입니다. 사법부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할 마지막 기회입니다. 법과 양심에 따른 엄정한 심사를 기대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과 함께 사법농단의 몸통인 양 전 대법원장에 대한 법원의 판단을 엄중히 지켜볼 것입니다. 사법농단의 진실과 책임 규명을 비롯하여 사법개혁 과제의 완수를 위하여 흔들림 없이 나아갈 것입니다. 다음은 청산할 역사들의 후안무치한 귀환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김석기, 김용판 기자회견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김용판 씨는 지금 본 의원을 고소까지 운운을 하고 있는데요. 뭐 개별적인 이야기를 할 마당은 아닙니다만은 그들의 기자회견에 대해서는 분노할 가치도 없는, 실소를 금할 수 없는 상황이 아닌가, 본인들만 인식하고 있지 못한 국민의 분노가 느껴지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이명박 박근혜 보수정권 당시 국민들로부터 지탄받은 전직 고위공직자들이 느닷없이 언론 앞에 억울함을 호소하고 나섰습니다. 용산 참사 당시 서울지방경찰청장을 진압한, 그리고 그것을 총지휘한 김석기 자유한국당 의원과 국정원 댓글 사건 부실 수사와 그 경찰 댓글 공작 의혹에 연루되었다는 의혹도 받고 있는 김석기 전 서울지방경찰청장이 바로 그들입니다. 이들은 하나같이 본인의 결백을 주장하며 문재인 정부로부터 보복을 당하고 있다는 식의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다시 돌아가더라도 같은 선택을 하겠다는 뻔뻔한 작태까지 보였습니다. 100번 양보하여 법적 책임 문제를 차치하겠습니다. 차치해보겠습니다. 이들에게서 전직 고위공직자로서 보여야 할 최소한의 반성과 책임감조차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억울함에 호소하기 앞서 국민의 생명이 희생된 사건, 민주주의 원칙이 크게 훼손된 사건에 대해 책임 있는 공직자로서의 최소한의 책임 의식은 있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오로지 과대망상이나 다름없는 자기평가와 피해자 코스프레를 일관할 뿐인 이들의 후안무치한 주장에 공감할 국민은 없습니다. 반성 없는 이들의 귀환입니다. 적폐청산 대상의 귀환일 뿐입니다. 이상입니다.